자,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다항식의 곱셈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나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이걸 좀 계산을 좀 많이 어렵게 배우죠. 그래서 특별하게 여러분들 뭐 곱셈 공식이다 해갖고, 여러분들이 머리 아파하는 그 공식들도 이 중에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제 고등학교 수학에서 배우는 이 곱셈도 원리는 똑같아요. 곱셈의 원리는 뭐였어요? 다항식의 곱셈의 원리는 바로 이제 분배하고 전개하는 게 다항식 곱셈의 원리죠. 이 원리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중학교 때도 배웠겠지만 이걸 언제까지 계속 분배하고 전개하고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곱셈 공식을 우리가 이제 외우게 돼서 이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 다항식의 곱셈을 좀 빠르게 구하는 것들을 배우죠. 그래서 이제 이 공식을 배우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수학에서는 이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을 좀 더 강화해서 추가로 좀 더 공식을 좀 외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공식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또 막 어렵게 생각할 수 있고 머리 아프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항상 처음은 누구나 다 어렵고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계속 반복하고 문제에 적용해보고 계속 쓰면서 외워보면 나중에는 이거 금방금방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겁먹지 말고 여러분들 천천히 배우면서 복습한다, 반복한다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우리가 한번 그 중학교 때 한번 배웠던 아이디어 다시 한번 써봅시다. 이제 이런 식으로 배우죠. 예를 들어서요. 네, 이렇게 2x 플러스 3y 곱하기 3x 마이너스 2y라는 식이 있다고 칩시다. 그럼 이 두 다항식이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요. 하나씩 다 분배하죠. 요 놈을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고 요 놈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곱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걸 일일이 한번 다시 한번 옛날의 기억을 떠올려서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얘를 분배해주면 이런 형태가 나오겠고, 여기가 플러스니까 플러스에 3y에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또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또 이제 이 각각을 또 분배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분배해주고 얘를 이렇게 또 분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해주면 2, 3, 6에 x가 두 개니까 제곱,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에 xy xy 플러스 3y 3x니까 9xy고 플러스 3 마이너스 1 곱해주면 마이너스 6에 y가 두 개니까 y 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은 이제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보면 xy, xy가 동량이니까 한 번 더 계산이 되잖아요. 그럼 한번 작업해주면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곱셈을 하는 거였었고요. 이런 원래 이제 모든 곱셈들은 다 이렇게 풀어서 분배를 해주면 누구나 다 구할 수 있어요. 그냥 분배를 막 열심히 시간이 걸려도 열심히 해주면 되니까. 근데 이제 말했듯이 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공식이라는 걸 배웠다는 거, 이제 이거를 좀 이제 주의를 한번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중학교 때 수준이고, 좀 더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공식을 못 쓰는 그냥 일반적인 다항식 곱셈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도 우리가 연습을 좀 해야겠죠. 그래서 약간 어려운 다항식들을 곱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요. 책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한번 풀어줄게요. 예, 이러한 다항식의 곱셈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당연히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이거를 일일이 다 분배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플러스 3을 이렇게 다 분배를 시켜주면 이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죠. 한번 빠르게 그러면은 이것도 한번 이제 일일이 한번 써볼게요. 그럼 2x에다가 2x를 분배해주면 2x에 뒤에 것은 그대로 플러스 3, 플러스 3에 뒤에 것은 또 그대로. 예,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부터 당연히 또 마찬가지로 2x를 다 분배하고 3을 다 분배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2, 3, 6에 x가 3개죠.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 4에 x가 2개, 그 다음에 2 플러스 4니까 8, x 하나 있어야죠. 써주고 3, 3, 9에 x제곱 3 마이너스 2니까요. 마이너스 6에 x 3 플러스 4, 12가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줘야 돼요? 예, 우리 했던 대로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예, 3차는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하나만 써주고, 그 다음에 2차, 이제 좀 빠르게 봅시다. 마이너스 4에 9니까 이렇게 1차 마지막 상수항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를 다 일일이 시켜주면 되고요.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이런 다항식의 곱셈 전개와 원리는 똑같은데 단지 살짝만 좀 차수가 올라가는 뭐 그런 느낌밖에 없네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도 한번 오랜만에 이 전개 연습을 하는 차원에서요. 16페이지에 문제 1번 이거 한번 여러분들 일시 정지해 놓고요. 한번 풀어봅시다. 네, 풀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 한번 정리 한번 해주면, 자, 처음이니까 한번 일일이 다 한번 분배 한번 해볼게요. X를 분배해주고 다 이렇게 분배해주고 플러스 2를 또 다 이렇게 분배를 시켜줘야겠죠. 그럼 해주면요, x에다가 뒤에 것은 똑같이 플러스 1, 뒤에 거 똑같이 이렇게 되겠고, 마찬가지로 하나씩 다 분배해주면 세제곱에 제곱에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1은 곱해봤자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3차 하나밖에 없어요. 2차는 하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니까요. X의 상수항 이렇게 되겠네요. 맞나요? 네, 이렇게 할 수 있고, 2번도 한번 해봅시다. 2번은 좀 복잡하네요. 네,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분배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분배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아까 1번처럼 그냥 왼쪽에 있는 항들을 하나씩 다 분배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거꾸로, 얘 뒤에 있는 항들을 분배하는 방법도 있겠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 한번 보여주는 의미에서 1번은 이렇게 분배했으니까 2번은 한번 이렇게 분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뭐 계산 차이야 크게 나진 않을 것 같지만, 여기는 항이 두 개고 여기는 항이 세 개니까 그래도 요 놈들을 이 두 개를 분배시켜 주는 게 해서 묶어줘서 분배시켜 주는 게 살짝은 빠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기준으로 다 분배 한번 해봅시다. 그럼 3x에 뒤에 거 그대로요. 플러스 2y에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마찬가지로 이제 이거를 하나씩 다 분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다 분배하면 x 3개에 마이너스 9에 x가 2개, y는 하나죠. 3, 4, 12에 12에 x, y제곱, x, y제곱이고, 그 다음에 2 플러스 2y에 2x제곱이니까요. 4x제곱 y에 2 마이너스 3은 6에 x가 하나고 y는 2개죠. 그 다음에 2, 4, 8에 y가 3개죠. 맞나요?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동류항, 자, 3차 없죠? 그 다음에 x제곱 y, 자, 색깔을 여기 x제곱 y 동류항이 있네요. 그죠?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9에 플러스 4니까요.
이렇게 되고, 또 그 다음은 x, y 제곱, x, y 제곱도 동류항이죠. 그래서 계수끼리 계산해주면 되고, 마지막에 y 3차 하나밖에 없죠. 네, 이렇게 되겠네요. 네, 여러분도 맞았나요? 네, 이렇게 이제 계산할 수 있겠네요. 그럼 넘겨서 우리 17페이지를 한번 봅시다. 네, 17페이지를 보면 거기에 이제 곱셈 공식이 드디어 이제 나오죠. 17페이지에 네, 곱셈 공식. 네, 17페이지. 그래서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공식들인데 이제 대표적인 공식들을 이제 몇 개 거기 적어놨네요. 그래서 한번 이제 선생님도 같이 한번 적어보면 자, A 플러스 B의 제곱, 유명한 완전 제곱식이죠. 이걸 아직 못 외웠으면 꼭 다시 외워야 돼요. 이건 너무나도 기본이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만약에 마이너스로 바꾸면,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꾸면 네, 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1번 기억나나요? 자, 2번 공식도 매우 유명하고 또 많이 쓰이는 공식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 합차 공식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a 플러스 b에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네, 이렇게 이제 됐다는 거였죠. 이런 거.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x 더하기 a에 이것도 이제 많이 나오고, 특별히 이 꼴은 이제 중학교 3학년 2차 방정식을 다룰 때 많이 나오는 그런 꼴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곱셈 공식을 쓰면 네, 이렇게 이제 된다는 이제 그런 내용이었었고, 여러분들은 정말로 만약에 혹시나 이걸 잘 못 외웠으면 이 두 개만큼은요, 네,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런 공식을 유도하는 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거는 그냥 어렵지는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건 네, a 플러스 b가 이렇게 두 개가 곱해졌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하나씩 다 전개하면 이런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 이제 공식들을 정리해서 한번 외워줄 필요가 있겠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 안다는 생각으로 해볼 거고, 이제는 우리가 네. 이제는 우리가 이제 공식을 조금씩 이제 고등학교 수학 공식을 조금씩 적용을 할 텐데, 여러분 한번 그 전개, 그 공식을 유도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아까 말했죠? 그냥 전개하면 돼요. 분배하고 전개하면 되는데, 이 형태에 대해서 공식을 알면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그 공식들을 하나씩 한번 좀 따져 봅시다.
자, 가장 먼저요. 자, 보이죠? 첫 번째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아까 1번과 많이 유사하죠. 1번은 아까 중학교 때 배웠던 건 A 플러스 B 두 개짜리 완전 제곱식인데 이제는요. 하나, 둘, 셋, 세 개짜리. 세 개짜리에 대한 완전 제곱식 꼴이에요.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라는 이 공식인데 일단 이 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식의 공식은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바로 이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가 된다는 게 바로 1번 공식이에요. 일단 한번 식을 써놓고 한번 선생님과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왜냐하면요. 유도하는 것도요. 한번 의미 있게 볼 필요는 있겠네요. 그래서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인데 어떻게 이제 유도를 할 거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요. 두 개짜리예요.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제곱 공식. 그쵸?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줄 거냐면요. 우리가 세 개짜리는 모르지만 이거 두 개짜리 공식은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 다루냐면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대해서 이 세 개짜리를 두 개짜리로 바꿔주는 거예요. 두 개짜리로. 네, 어떻게 바꿀 수가 있는지 혹시 아는 사람 있나요? 네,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제 약간의 부연 설명이 필요한데요. 자, 선생님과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괄호라는 거 있잖아요. 괄, 호. 이게 괄호잖아요. 이게 괄호. 이 괄호에 대한 수학에서 이 괄호의 의미가 뭐예요? 네. 이 괄호의 의미는 이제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는 먼저 계산해라. 먼저 계산해라. 그런 의미죠. 먼저 계산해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번 초등학교 때 어떤 식으로 배웠냐면 뭐 해볼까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서 2 곱하기 3 더하기 4고 얘는 2 곱하기 괄호한 다음에 3 더하기 4죠. 그러면 이거 답이 얼마예요? 1번은. 그쵸? 더하기랑 곱하기 했으면 곱하기를 먼저 계산해서 6에 4를 더하니까 얘는 10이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괄호부터 해서 3 더하기 4는 7이니까 2 곱하기 7은 14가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괄호의 첫 번째 의미는요. 당연히 먼저 계산을 하는 거예요.
1번 먼저 계산하라, 이런 의미를 분명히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 왔으니까 이 괄호에 대한 의미를 한번 좀 더 이제 높은 수준의 의미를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괄호에 대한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요. 괄호를 했다는 것은요, 그것을 하나로, 한 개로, 하나로 본다, 하나로 본다는 의미예요. 괄호로 묶었다는 건 그것 자체를 하나로 본다는 거예요. 하나로 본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트를 가면 <clears throat> 뭐 과자도 사고 과일도 사고 음료수, 뭐 아이스크림 사잖아요. 그걸 다 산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그걸 이제 봉지에 다 넣어서 집에 가지고 오죠. 그래서 괄호가 바로 그 봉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뭐 문자나 숫자 이런 것들이 들어있을 때 그거를 괄호로 묶었다는 것은 그 괄호 묶은 것을 하나로 본다는 의미예요. 하나로. 이거를 좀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괄호를 묶었다는 것은 그것 자체를 하나로 취급한다는 거, 하나로 본다는 거. 좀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이걸 궁금하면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 A, B, C 세 개가 있지만 이거를 두 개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적당하게 두 개를 묶어서 괄호를 씌우면 된다는 거예요. 괄호로. 즉 어떻게 해줄 거냐면 작업을요. 여기에다가 A 플러스 B에다가 다시 한번 괄호를 묶어주고 여기에 제곱을 시켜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 자체가 지금 뭐냐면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들 이거를 A 플러스 이 제곱이라는 것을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이렇게 해서 하나씩 다 분배해도 물론 요 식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약간의 이제 조작을, 좀 수학적인 조작을, 좀 엄밀히 말하면 이걸 대수적인 조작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 조작들을 여러분들 한번 시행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괄호를 이렇게 묶었다는 것은 뭐냐면 A 플러스 B를요, 하나로 본다는 거예요. 하나. 하나로. 이거를 의미를 좀 알아서 좋겠네요. 이게 좀 어려우면 이 A 플러스 B를 예를 들어서 별이라고 칠게요. 그럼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 별 더하기 C의 제곱과 똑같다는 말이에요. 좀 이거 이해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1학년 중학교 때 배웠던 이 두 개짜리 완전 제곱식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1번식 이용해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좀 이해되나요? 그럼 이제 이 상태로 한번 우리가 이 공식 정해 봅시다. 그럼 이거 뭐예요? 별 제곱 더하기 두 배에 곱하죠? 별 C 더하기 C 제곱이잖아요.
맞나요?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 뭘 하면 되겠냐면 선생님이 A 플러스 B를 별로 놨으니까 별 대신에 요거를 다시 이제 바꿔서 넣어야죠. 그쵸? 그럼 넣어봅시다. 자, 별 대신 넣어보면 B의 제곱 더하기 2배의 별 넣어야죠. 그 다음에 C 플러스 C 제곱이죠. 이렇게. 그럼 정리하면, 자, 이거는 우리가 A 플러스 B 제곱은 우리가 이제 알고 있죠. AB 그 다음에 2에 이제 이거는 바로 한번 해봅시다. 이 식을 보면 2C의 AB니까 이 C가, 그러니까 이 C를 여기 말고 여기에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C를 이렇게 이렇게 분배할 수 있겠죠? 그러면 2AC에 이렇게 써주고 마지막에 이거 안 했죠? 이렇게 되니까 어때요? 똑같죠? A제곱, B제곱, C제곱, 2AB, BC, 2CA 이렇게 똑같죠? 네, 좀 이해가 되나요? 네, 이게 이제 3개짜리 제곱 공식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이제 3개짜리 공식을 유도해 봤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이걸 외워야 되는, 일단 공식이니까 공식이라는 걸 일단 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약간 좀 팁을 좀 줘볼게요. 네, 그 팁을 좀 주면 형태를 잘 봐요. 두 개짜리 제곱. 자, 이 제곱이 여기, 여기 영향을 주니까 A제곱, B제곱 들어가죠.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제곱이 A랑 B한테 제곱을 걸어주니까 무조건 A제곱이랑 B제곱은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 추가로 플러스 2AB 이 두 개의 곱이 곱해진다는 거예요. 두 개의 곱이 더해진다는 거예요. 그죠? 형태를 보면. 그죠? 그럼 이것도 봐봅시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니까 일단은 무조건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제곱이 여기, 여기, 여기 무조건 제곱을 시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죠? 그럼 그 다음엔 이제 우리가 중학교 거랑 비교를 해봐서 여기 플러스 2AB가 붙잖아요. 그쵸? 그럼 마찬가지예요. 3개니까 여기는 2개밖에 없었으니까 마찬가지로 어쩔 수 없이 2개만 곱해지는 거고, 근데 얘는 3개니까 2개 곱하려면 어떻게 셀 수가 있냐면 이렇게 곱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곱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곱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똑같은 형태를 플러스 2배의 AB, 그 다음에 플러스 2배의 BC, 그 다음에 플러스 2배의 AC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연관시켜서 외우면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네, 좀 이해되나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같이 보면 형태가 많이 유사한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 연습을 해주면 좋겠어요. 네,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공식을 하나 더 한번 해봅시다. 자, 공식 하나 더 한번 봅시다. 바로 어떤 공식이냐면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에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중학교 때는 A 플러스 B의 제곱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세제곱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A 플러스 B가 몇 개예요? 세 개죠, 세 개. 이렇게 세 개. 그래서 A 플러스 B를 세 개 곱했을 때 형태가 어떤 형태가 나오겠느냐. 이걸 따지는 문제가 되겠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다 전개하면 식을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렇게 하지 않고 약간 변형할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식의 공식을 내용을 써놓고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는 이런 공식 형태를 띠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더하기에 3A제곱 B 더하기 3AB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라는 형태를 띠고 있어요. 예, 그쵸? 그럼 이 식을 한번 이것도 한번 유도 한번 해볼게요. 이걸 어떻게 유도할 거냐면 아까 우리가 그 3개짜리 제곱을 할 때도 중학교 공식을 이제 이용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걸 이렇게 다 전개하는 것보다는 이 세제곱을 우리가 어떻게 줄 거냐면 우리가 이 제곱 공식은 알고 있으니까 이 제곱을 최대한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아이디어를 쓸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좀 살짝 이해가 좀 이해가 안 되면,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x의 세제곱이 있다 칩시다. X 세제곱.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것은 x의 제곱을 알고 있다고 칠게요. X의 제곱을 내가 알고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내가 x 세제곱을 만들기 위해선 x제곱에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렇죠. 곱하기 x를 하나 더 해주면 되죠. 그럼 이게 지수법칙에 의해서 2 더하기 1은 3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 이해되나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니까 우리가 제곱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세제곱을 쪼갠다는 거예요. 쪼갠다는 거. 제곱으로 쪼개고, 그럼 내가 제곱 하나 쪼갰으니까 여기에 뭐가 와야 돼요? 그렇죠. 1차.
네, 이렇게 와야겠죠. 이거 좀 이해가 되나요? 이렇게. 자, 따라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요. 이제 우리가 a 플러스 b 제곱은 우리가 외웠잖아요. 그러면 a 제곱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겠고, 그쵸? 그 다음부터 이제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부터 이거를 다 분배해야 돼요. A를 이렇게 다 분배하고 B를 이렇게 다 분배를 시켜 봅시다. 그럼 해보면, 자, A부터 플러스 B 이렇게 되겠고, 자, 따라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 분배시켜주면 A가 3개니까요. 되고, 플러스 2배에 A가 2개, B 1개 플러스에 A, B제곱 <clears throat> 그 다음에 BA 제곱이니까요. BA 제곱이고 더하기에 B를 여기다 곱해주면 2A, B가 2개죠. 그 다음에 B가 한 2개, 1개니까 3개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근데 식을 잘 보니까 동류항들이 생겼네요. 보니까요. A제곱 B, A제곱 B 이제 순서 바꿔주면 A제곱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A, B제곱, A, B제곱 이렇게 동류항이 생겼으니까 이제 마저 정리해주면 2A제곱 B에 A제곱 B니까 3이죠? 그 다음에 AB제곱에 2AB제곱이니까요. 마찬가지로 3. 마지막에 요거 이렇게 돼서 우리가 썼던 공식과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이제 유도하는 과정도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해 봐야겠고, 이 공식 자체도 일단 외워야 된다고 했잖아요. 공식 자체도요. 이게 이제 2번 공식. 이것도 좀 외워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쉽게 외우는 팁을 좀 알려주면 일단은 볼게요. 일단 무조건 이 3차니까요. 이게 세제곱이니까 얘 둘은 무조건 3차 붙어야 돼요. 그죠? A 세제곱에 B 세제곱 무조건 붙어야 되고, 추가로 좀 더 이제 외우면 플러스 3배, 플러스 3배 똑같아요. 그죠? 이게 형태를 보니까 똑같은데 하나는 A제곱 B고 하나는 AB 제곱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데, 굳이 여기에서도 하나의 특징을 좀 잡아내면 여기는 A가 두 개고 여기는 B가 한 개죠. 그죠? 여기는 A가 한 개고 여기는 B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2 더하기 1은 3, 1 더하기 2는 3 이렇게 똑같아 맞아야 돼요. 이렇게. 지금 선생님 말 이해가 좀 되나요?
예, 그러니까 이거 3차, 3차 무조건 붙어야 되고, 나머지 두 개의 항이 플러스 3에 플러스 3이 이거 두 개인데 이 두 개가 처음 외울 때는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이 두 개가. 예, 두 개가. 그래서 외울 때는 A 제곱 B, AB 제곱인데 형태가요. 이 지수를 보면 두 개 더해서 똑같이 3이 돼야 된다고요. 이렇게. 좀 이해가 되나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공식이 여기까지만 좀 볼 건데요. 우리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봅시다. 네, 좀 오랜만에 공식이 나와서 좀 어려웠을 수 있는데요. 아, 다시 말하지만 일단 공식은 쓰면서 외워봐야 돼요. 여기 있는 공식을 그대로 한번 노트에 쓰면서 몇 번 반복해서 써보고 이걸 가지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다 보면 공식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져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또 가능하다면 공식을 외우면서 이 의미를 아는 게 좋아요. 얘는 두 개짜리 합 제곱 공식이고 얘는 세 개짜리에 대한 합 제곱 공식이고 그 다음에 얘는 두 개짜리의 세제곱 공식이라는 거죠. 형태가 이 구조 자체를 좀 보는 게 좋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외우는 방법도 그래서 먼저 우리가 다 유도해 봤고 외우는 방법도 선생님이 이제 알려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팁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한번 그 의미를 하나씩 파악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